미디어유스 곽성호 기자, 지난 30일 열린 2022 하나원큐 FA컵 결승 2차전에서 전북이 서울을 3대1로 누르고 2년 만에 다시 FA컵 정상을 차지했다. 전북은 이날 무승부만 거둬도 FA컵 챔피언이 될 수 있었다. 지난 27일 상암에서 열린 1차전에서 서울에게 전반부터 2실점을 기록하며 위기에 놓였던 전북이었지만 위기의 순간 전북에게는 슈퍼크랙 바로우와 리그 득점왕 조규성이 존재했다. 1차전 패배의 위기에서 바로우와 조규성이 연속골을 터뜨리며 전북을 유리한 고지에 올려놓은 전북의 히어로들은 2차전에서도 그 위력을 다시 한번 발휘했다. 경기 초반 서울을 녹다운시킨 바로우와 조규성. 전북은 이날 조규성을 중심으로 바로우, 김보경, 송민규가 선발에 이름을 올리며 서울의 골문을 정조준했다. 서울도 최전방의 일류첸코를 제외하면 모든 선수가 다시 2차전에서도 선발에 이름을 올리며 총력전을 예고했다. 서울은 무승부로 경기가 끝나면 FA컵 챔피언의 자리를 전북에 내줘야 했기 때문에 전반 초반부터 거칠게 나서기 시작했다. 하지만 서울은 전북보다 점유율에서 앞서며 경기 초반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냈지만 득점에 실패하며 아쉬움을 삼켰다. 위기 뒤에는 기회. 전북은 이 위기를 기회로 살려 곧바로 선제골을 터뜨렸다. 전반 10분 전북은 오른쪽 측면에서 올라온 크로스를 바로우가 가볍게 마무리하며 앞서 나가기 시작했다. 전북은 득점 이후 침착하게 서울의 공격에 대응하며 기회를 엿봤고 결국 전반 종료 직전 바로우의 크로스를 받은 조규성이 공중에서 서울의 수비진을 제압하고 헤딩골을 터뜨리며 전북을 챔피언의 자리에 다가가게끔 만들었다. 완벽한 마무리. 서울을 좌절하게 만든 조규성. 2대0으로 뒤진 서울은 후반 시작과 동시에 일류첸코를 투입하며 승부수를 띄웠다. 이후 박동진까지 투입하며 총력전을 펼친 서울은 결국 후반 23분 추격을 시작했다. 전북의 왼쪽 수비를 공략한 서울은 김진야의 크로스를 이어받은 박동진이 침착하게 골문에 밀어넣으며 전북을 추격하기 시작했다. 이후 서울은 불필요하게 흥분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좋았던 흐름이 끊기기 시작했다. 특히 서울 박동진은 필요 이상으로 흥분하는 모습은 추격하고 있는 팀 입장에서 나와서는 안 될 행동이었다.
또 이 행동으로 인해서 좋았던 서울의 흐름까지 끊기며 서울은 이후 추격의 동력을 잃게 된다. 결국 후반 밀렸던 흐름을 다시 가져온 전북은 조규성이 원맨쇼를 펼치며 추가골을 뽑아냈고 결국 전북은 3대1로 서울의 승리를 거두며 종합 스코어 5대3으로 서울을 누르고 2020년 이후 2년 만에 FA컵 정상을 차지하게 된다. 아쉬웠던 전북의 한 해 FA컵 우승으로 아쉬운 마음을 달랬다. 전북과 서울 경기 종료 직후 펼쳐진 시상식에서 조규성은 MVP를, 전북의 감독인 김상식 감독은 감독상을 수상하며 이번 시즌 아쉬웠던 한 해를 수상으로나마 달랬다. 이번 시즌 전북은 그야말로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냈다. 리그는 아쉽게 울산에게 우승을 내줘야만 했으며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4강에서 우라와 레즈에게 승부차기 끝에 패배를 당하며 결승에 올라가지 못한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다. 시즌 말미에는 주요 선수들이 경기 중 부상까지 당하며 이번 시즌 2013년 이후 9년 만에 무관의 위기에 몰렸던 전북은 FA컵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유종의 미를 거두게 됐다. 전북은 어제 경기가 종료가 된 이후 선수단 휴식에 들어갔다. 이후 전북은 김상식 감독의 거취 문제가 정해진 이후 선수 이적과 관련된 업무를 시작하며 2023 시즌 우승을 위한 여정을 다시 준비하게 된다.